안녕하세요, 제이앤입니다. 어, 제가 드디어 유튜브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예전부터 고민을 해왔는데요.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운 사람으로서 아, 저도 뭔가 참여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게 되었고요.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어, 제가 좋아하는 사진과 영상이 주가 될 것 같고요. 그에 관련된 튜토리얼이나 어, 팁이나 이런 것들이 어, 컨텐츠로 제작이 될 예정이고요. 또 제가 여행을 좋아해서 여행 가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기 때문에 여행 관련된 거랑 그 다음에 제가 쓰고 있는 장비들에 대한 리뷰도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저처럼 어, 여행하기 좋아하고 여행 가서 좋은 사진 찍고 영상도 남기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을 꼭 구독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또 동시에 제가 어, 모델과 촬영을 많이 하는데요. 모델과 촬영했을 때 이런 부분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와 관련된 어떤 브이로그나 뭐 이런 것들도 같이 함께 제작할 예정입니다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들 관심이 있으시면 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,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상이고요. 그리고 처음이라 유튜브가 처음이라 되게 어색하고 그런데 음, 여러분들 뭐 피드백이나 커멘트 남겨주시면 다음에 영상을 제작을 할 때 어, 참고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Baby, I like your style. I need one dance, one more time before I go. I need one dance, one more time before I go.